하나, 둘, 셋, 넷, 셋, 하나, 둘, 셋, 넷, 셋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하나, 이거.
에이, 더러워라. 떨어지겠다, 이거. 엄마, 얘 떨어져. 엄마.
절로 더 들어가, 니는 데로 떨어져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넷,
떨어져, 이리로 들어가. 저거 봐, 누나 있는 데로 더 가. 뒤로 저 없어.
아, 할머니 여기 보고 하나, 둘, 셋, 하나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, 나야, 하나,
너. 야, 붙어가지고 그러네.
이게 제일 잘 아니 이거 그치?
둘, 하나, 둘, 셋, 넷, 일, 둘, 셋, 둘, 셋,
이런 거 한 번씩 더 밀어 찔기게 접어가지고 말랐다.
헐.
다 깔아놔.
이거
솔민이가 다 깔아놔.
그 다음에 이거 한 고마워.
그 다음에 이거 제
이거 한번 더 찍어.
들고 가면 가가 가만히 자기가만 있어. 돼. 같이 해.
아야, 내 거야. 아야.
그러니까 여기다가
올리라래.
둘,
요다나, 요다나.
이거 펑 하자.
칼 거기다 놔도 돼. 싸우면 집으로 한 놈은 가야지 됐어. 응, 또. 떨어져, 솔민아. 그냥 손바닥으로 납작하게.
자,
어, 영아.
꾹꾹꾹, 자,
아기 사진 찍어, 아기. 아기 사진 찍어.
에, 나 왜 귀여워?
접어, 혜민아. 접어가지고 또 놔야지 질기지.
근데 왜 이게 좀
그러니까 접어.
뭘 찍어?
접어, 접어, 접어.
한 번 더 적어.
응.
이렇게.
좋지.
너 줘봐.
응. 아기 수제비 잘 만든다. 사진 찍으면서. 이 아기 수제비 잘 만든다. 됐어.
진짜.
두꺼운가?
콩콩이야.
응. 두꺼운 거 같아. 어. 뭐 그대로 빠져나왔잖아. 칼을 조절을 안 해서.
실내로 잡아야 되나?
누나 차례잖아 또. 한 번 한 번씩 해야지.
나 엄마.
응.
작년 두 번 했.